안녕하세요. 경재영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관세 정책, 이게 정말 우리 생활 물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한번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최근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랬잖아요. 관세 부담, 그거 외국 기업이 내는 거지 미국 소비자는 상관없다. 뭐 이렇게요.
네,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했죠.
근데 여러 경제 분석 기관에서는 좀 다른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관세 비용이 아주 조금씩 소비자들이 잘 모르게 가격에 스며들고 있다. 이런 분석이거든요. 이른바 스니크플레이션이라고 하죠.
맞습니다. 몰래 오는 인플레이션, 뭐 그런 뜻이죠.
그래서 오늘 질문은 이겁니다. 관세, 정말 외국 기업만 돈을 내는 걸까요? 아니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지갑 사정에 영향을 주고 있는 걸까요? 여러 분석 자료들 보면서 한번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네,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자, 그럼 먼저 그 상반된 주장부터 짚어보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본인 소셜미디어에 글을 올렸어요. 관세가 미국의 인플레이션이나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다. 이미 증명됐다. 이렇게요.
네, 그러면서 대부분 소비자는 관세 부담 안 하고 외국 기업, 정부가 낸다고 아주 강하게 주장했죠.
그렇죠. 정치적인 메시지는 아주 명확한데.
네, 근데 이제 경제 분석가들은 실제 시장 데이터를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지적을 해요. 공식 발표랑 시장 현실 사이에 좀 온도 차이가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그 근거들을 좀 봐야겠죠.
맞아요. 구체적인 데이터를 봐야죠. 그 영국의 판테온 매크로노믹스 분석이 재밌더라고요.
아, 네, 그 보고서요.
보니까 작년 11월하고 올해 3월 사이에 미국 수입 물가가 각각 0.5%, 0.2% 올랐대요. 뭐 아주 큰 폭은 아니지만 어쨌든 올랐다는 거잖아요.
네, 바로 그게 핵심이죠. 만약에 트럼프 전 대통령 말대로 외국 수출업체가 관세 비용을 다 떠안는다면 미국으로 들어오는 물건 가격은 오히려 떨어져야 하거든요.
아, 그렇죠. 관세만큼 깎아줘야 원래 가격이 되니까.
네. 그런데 실제 데이터는 반대로 가격이 올랐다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그러게요. 떨어지긴커녕 올랐다니. 판테온의 이코노미스트들이 그 이유를 좀 설명했던데요.
네, 그 세뮤엘 텀스랑 올리브 앨런 분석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어요.
어떤 내용이었죠?
그러니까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1분기까지는 분위기가 좀 달랐다는 거예요. 앞으로 관세가 더 오를지도 모른다, 이런 불안감 때문에 기업들이 미리 물건을 확보하려고 막 움직였다는 거죠. 재고 쌓기 수요라고 할까요?
아, 관세 오르기 전에 미리 사두자 이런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상품 수입량이 막 엄청 늘었고 외국 수출업체 입장에서는 뭐 주문이 밀려드는데 굳이 가격을 깎아줄 이유가 없었던 거죠.
아하, 물건 확보가 더 급했으니까.
네, 가격 인하 요인이 별로 없었던 거예요. 근데 더 흥미로운 건 그 다음이에요.
네.
올해 2분기에는 그렇게 몰렸던 상품 수입이 확 줄었어요.
아, 재고 쌓기가 좀 끝났나 보네요.
네, 그런데도 수입 가격이 안 떨어지고 꽤 견고하게 유지됐다는 겁니다.
어? 수입은 줄었는데 가격은 그대로다. 이건 왜 그런 건가요?
바로 그게 앞으로를 예측하는 단서가 되는 거죠. 수입량이 줄었는데 가격이 안 떨어졌다는 건 이제 수출업체들이 가격을 더 내릴 생각이 별로 없거나 아니면 뭐 내릴 여지가 별로 없다는 신호로 볼 수 있어요.
그럼 앞으로 가격이 확 떨어질 가능성은 작다.
그렇죠. 결국 이 수입 가격 데이터는 관세 비용이 외국 수출업체들에 의해서 전부 흡수되고 있지는 않다. 이걸 꽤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비용 부담이 결국 미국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네요. 근데 또 다른 분석도 있잖아요. 피치 레이팅스.
네, 맞아요. 글로벌 신용평가사 피치의 분석도 중요합니다. 올르소놀라 책임자의 분석인데요.
여기서는 또 뭘 봤나요?
판테온과는 약간 다른 데이터를 봤어요. 전체 수입 가격 지수는 올랐지만 국가별로 이렇게 뜯어보니까 대부분 국가에서 수출 가격 변동이 거의 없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오, 대부분 가격 변동이 없었다고요? 그럼 아까 그 수입 가격 상승은 뭐죠? 그리고 가격 변동이 없다는 건?
네, 그게 이제 소놀라 책임자의 해석인데요. 외국 수출업체가 가격을 안 바꿨다는 건 관세가 붙은 만큼의 비용을 일단 미국 내 수입업체가 전부 다 내고 있다는 뜻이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100달러짜리에 10달러 관세 붙으면 수출업체는 100달러 받고 미국 수입업체가 110달러를 낸다. 이런 계산이군요.
네, 그렇죠. 일단은 수입업체가 부담하는 구조라는 해석입니다.
아하, 판테온은 전체 평균 가격 상승을 보고 피치는 개별 국가 가격 안정을 보면서 결국 초기 부담은 미국 수입업체 몫이다. 이렇게 본 거군요.
정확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는 게 아니죠.
그렇죠. 수입업체가 계속 혼자 짊어질 수는 없을 텐데.
네, 그래서 소놀라 책임자는 수입업체들이 이 추가 비용을 결국에는 최종 소비자에게 넘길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는 겁니다. 직접 그렇게 말하기도 했어요. 이제 수입업체들은 이 부담을 얼마나 감당하고 소비자에게 얼마나 넘길지 결정해야 하는 시점이다 라고요.
결국 두 분석을 종합하면 경로는 좀 달라도 관세 비용이 미국 안으로 들어오고 종착지는 소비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 여기서 바로 그 스니크플레이션 얘기가 남는 거군요.
맞습니다. 스니크플레이션, 몰래 오는 인플레이션. 기업들이 비용 오르면 한 번에 가격에 확 반영하기보다는 소비자들이 잘 모르게 여러 번에 걸쳐서 아주 조금씩 티 안 나게 가격을 올리는 전략이죠.
네, 그래야 저항이 덜하니까.
그렇죠. 어, 왜 이렇게 비싸졌지? 하는 순간 구매를 망설이게 되니까요.
정말 sneak하다는 말이 딱 맞네요.
그 네이비 페더럴 크레딧 유니언의 헤더롱 이코노미스트가 이 부분을 좀 날카롭게 지적했던데요.
네, 헤더롱의 분석이 이걸 현실적으로 잘 보여줘요. 많은 미국인들, 특히 좀 소득이 낮은 계층은 월급날 맞춰서 빠듯하게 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소매업체나 큰 브랜드들이 그걸 너무 잘 안다는 거예요.
아, 소비자의 지갑 사정을 꿰뚫고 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10%확 올리는 것보다 1, 2%씩 여러 번 나눠 올리는 게 훨씬 효과적이란 걸 아는 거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번보다 몇백 원 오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긴가민가하게 만드는 겁니다.
와, 정말 교묘하네요. 특히 저소득층은 지출에 민감해도 이런 작은 변화는 알아채기 어려워서 결국 부담만 커질 수 있겠어요?
바로 그 점입니다. 사실 저소득층이 지출 계획은 더 잘 세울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눈에 잘 안 띄게 오르면 대응하기가 어렵죠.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모르는 사이에 생활비 부담이 커지는 거예요.
이런 스니크플레이션 실제로 나타나고 있다는 증거도 있습니까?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알베르토 카발로 교수 연구팀 분석이 있던데요.
결과를 보면 관세 붙은 수입품 가격이 관세 인상 전 추세보다 평균 5%더 높게 나왔다고 해요.
5%면 꽤 큰데요. 근데 더 놀라운 건 미국 내 생산 제품 가격까지 3% 정도 같이 올랐다는 분석이더라고요. 이건 왜 그런 거죠?
그게 또 중요합니다. 수입품 가격이 오르면 국내 생산자들도 경쟁 압력이 좀 줄어드니까 가격 올릴 여지가 생기는 거죠.
아, 경쟁 수입품 비싸졌으니 우리도 좀 올려도 되겠다.
네, 그런 심리가 작용하는 겁니다. 결국 관세가 수입품뿐 아니라 국내 물가 전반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파급 효과가 넓네요. 카발로 교수는 앞으로도 이런 가격 전가가 계속 될 거라고 보나요?
네, 점진적으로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봤습니다. 물론 뭐 상품이나 산업별로 속도나 비율은 좀 다르겠지만요. 경쟁 치열하면 올리기 어렵겠죠. 그래도 전반적인 추세는 가격 상승 쪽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게 완전히 반영되려면 시간이 꽤 걸릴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카발로 교수는 모든 효과가 다 나타나려면 1년 이상, 어쩌면 더 걸릴 수도 있다고 봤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결국 시간 문제일 뿐 1, 2년 뒤에는 소비자들이 관세 부담의 상당 부분을 지게 될 거라는 걸 깨닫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당장은 몰라도 결국엔 돌아온다는 거죠.
종합해보면 정치권의 관세는 외국이 낸다는 말과는 상당히 다른 그림이네요.
네, 그렇죠.
여러 분석들은 그 비용이 결국 스니크플레이션이라는 방식으로 슬금슬금 소비자에게 올 가능성이 높다. 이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당장은 별로 안 올랐는데 싶어도 방심하면 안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비 생활에서 좀 더 주의 깊게 가격 변화를 볼 필요가 있어요. 특히 자주 사는 물건들 있잖아요. 식료품이나 생필품 같은 거.
네네.
이런 것들 가격이 몇 달 사이에 어떻게 변화하는지 좀 눈여겨보는 거죠. 뭐 100원, 200원 오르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런 게 쌓이면 나중에 부담이 되거든요.
맞아요. 티끌 모아 부담이 될 수도 있겠네요.
특히 관세 붙은 수입품이나 그 경쟁 국산품 가격 변화를 좀 더 꼼꼼히 봐야겠어요.
네. 그리고 단순히 가격표만 볼 게 아니라 혹시 뭐 양이 줄거나 품질이 좀 달라진 건 없는지 이런 것도 같이 보면 좋겠죠. 그것도 일종의 숨겨진 가격 인상, 스니크플레이션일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 분석들을 보니까 관세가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미묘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스니크플레이션, 눈에 잘 안 띄지만 결국 우리 지갑에 영향을 주는 방식은 계속 주목해야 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보고 싶은데요.
네, 어떤 걸까요?
이렇게 점진적이고 잘 안 보이는 물가 상승이 단순히 소비 여력을 줄이는 것 말고 장기적으로 사람들의 소비 패턴 자체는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더 싼 것만 찾게 된다거나 아예 특정 품목 소비를 줄인다거나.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더 나아가서 이런 변화가 사회 전체의 소비 심리나 경제 활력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것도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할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